피고인 변호, 형사 재판에서 피고인의 방어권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 변호사는 치밀한 법리 검토와 논리적 대응을 전개해야 합니다. 기소 후에는 공소사실의 법적 타당성을 면밀히 분석하고 검찰이 제시한 증거의 신빙성을 철저히 검토하여 반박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증인 신문에서는 검찰 측 주장에 대한 허점을 효과적으로 지적하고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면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피고인의 정상 참작 요소를 강조하여 선처를 유도하는 전략도 중요합니다. 재판 과정에서는 공소사실에 대한 반박 논리를 명확히 제시하고 필요시 법리적 오류나 절차적 위법성을 문제 삼아 피고인의 방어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해야 합니다. 만약 불리한 판결이 예상된다면 항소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상급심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추가적인 증거와 법리적 주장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피고인 변호는 단순한 변론을 넘어 치밀한 전략과 철저한 대응을 통해 재판에서 유리한 결과를 도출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